자, 육십 분법과 우리 호도법. 자, 우리 육십 분법은 그 삼백육십 도, 육십 도 이렇게 몇 도를 기준으로 표현하는 게 육십 분법이었고, 호도법은 라디안, 그치? 자, 그러면 옳지 않은 것을 고르래. 일 번부터 보면은 칠십오 도에다가 곱하기 몇 도 하면 백팔십 도 분의 파이 요렇게 해주면 우리 육십 분법을 뭘로 바꿀 수 있는 거야? 호도법으로 바꿀 수 있는 거잖아. 그치? 어떻게 해주면 곱하기 백팔십 도 분의 파이 해주면, 그러면 당연히 호도법을 다시 육십 분법으로 곱해주면 뭘 곱해주면 돼? 저거의 역수인 파이분의 백팔십 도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이거 계산을 하면은 약분을 하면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일단 뭐 십오로 약분을 하면은 얘는 십오가 다섯 개 있는 것 같고 얘는 십오가 두 개 있으면 삼십이니까 육십, 열두 개 있는 것 같은데? 그치? 그래서 십이분의 오 파이 이렇게 되니까 일 번은 맞네. 그치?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백육십 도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되는 거야? 백팔십 도분의 파이를 곱하면 되지. 일단 얘는 뭐 십, 십 이렇게 약분을 하고 그러면은 육, 이로 나누면 되겠다. 구. 얘는 이로 나누면 팔. 아, 그럼 얘는 구분의 팔 파이. 아, 그러니까 이 번이 틀렸네. 그치? 오분의 사 파이가 아니잖아. 자, 그 다음 삼 번. 마이너스 삼백 도니까 여기다는 얼마 곱하면 되는 거야? 백팔십 도분의 파이를 곱하면 되는 거야. 그치? 자, 약분. 근데 얘는 삼십 도가 열 개 있는 거니까 십. 얘는 삼십 도가 몇 개 있는 거야? 여섯 개 있는 거잖아. 아, 그럼 또 약분되네? 얘는 얼마? 이로 약분되니까 삼. 얘는 오. 아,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오 파이 이렇게 오면 되니까 얘는 맞네. 자, 사 번. 이번에는 얘는 라디안 단위란 말이야. 그치? 단위를 생략한 거는 호도법인 라디안이라는 거지. 그치? 그럼 여기다는 얼마를 곱해야 되냐면은 파이분의 백팔십 도를 곱해줘야 되는 거야. 그럼 이렇게 파이 파이 약분되고 얘는 육이 두 개, 얘는 육이 삼십 개. 또 약분하면 얘는 십오. 아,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십오 도가 돼야 된다는 얘기지. 단위가 도가 남는 거야. 그치? 그럼 얘도 맞았어. 자, 오 번 해볼게요. 오 번. 삼분의 십 파이. 이거, 요 파이는 여기다 써도 되지만 삼분의 십 파이에서 여기 분자 자리에 써도 돼. 그치? 그럼 여기다 얼마 곱하면 되는 거야? 파이분의 백팔십 도를 곱하면 되는 거니까 파이 파이 약분되고 삼, 일이 되고 얘는 육십이 되니까 아, 육백 도가 된다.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네. 그러면은 오 번도 맞아서 답은 몇 번? 이 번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과 크기가 같은 동경이 나타내는 뭐를? 아, 일반각을. 근데 무슨 법? 호도법. 자, 우리가 일반각을 나타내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어. 하나는 육십 분법이 있었고 제일 처음에 배운 건 육십 분법이었잖아. 그치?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배운 게 호도법으로 나타내는 거였어. 그치? 자, 육십 분법으로 나타내는 건 뭐였냐면은 어떤 삼백육십 도 곱하기 n하고 더하기 알파의 꼴로 나타낸 거. 근데 여기서 마찬가지로 n은 어떤 정수가 돼야 되겠지? 그럼 이걸 호도법으로 나타내주면은 삼백육십 도 대신에 뭐만 대입하면 돼? 이 파이만 대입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이 파이 곱하기 n이니까 이거를 이엔 파이 이렇게 쓰지. 더하기 세타. 그럼 얘는 둘 다 마찬가지로 n은 정수란 얘기지. 됐어? 자, 그래서 이걸 찾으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알파라고 하는 요 대표적인 각이 영 도보다는 크고 삼백육십 도는 작은 각, 삼백육십 도보다는 작은 각, 그리고 호도법에선 세타라는 각이 영 도보단 같거나 크고 이 파이보다는 작은 각으로 보통 잡아서 일반각을 구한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첫 번째 보니까 얘는 이미 이 범위 안에 들어가 있어. 근데 우리는 뭘로 나타내야 돼? 일반각을 호도법으로 나타내야 되니까 이걸 호도법의 각으로 바꿔줘야 되겠지. 아래다 해볼까? 그러면은 삼백 도 곱하기 백팔십 도분의 파이가 되니까 약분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삼십 도가 열 개 있는 거고 얘는 삼십 도가 여섯 개. 또 이로 약분하니까 삼, 오. 아, 즉 삼분의 몇 파이가 되는 거야? 오 파이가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삼분의 오 파이. 그러니까 이걸 나타내면 어떻게 돼? 따라서 이엔 파이 더하기 삼분의 오 파이 그리고 가로 열고 n은 정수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됐어? 자, 근데 마이너스 이백십 도는 일반각으로 사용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 그치? 그러면은 여기다 삼백육십 도, 마이너스 삼백육십 도에다가 여기다 삼백육십 도 더해주면 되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더하기 삼백육십 도 빼기 이백십 도 이렇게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삼백육십 도 더하기 백오십 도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러니까 즉 이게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인데 n이 뭘 얘기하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 된 거고 백오십 도를 우리가 요게 알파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럼 당연히 이 알파인 백오십 도도 호도법으로 바꿔줘야 되니까 백팔십 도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 파이, 그치? 그럼 약분하면 얘는 삼십 도가 다섯 개 있는 거고 얘는 삼십 도가 여섯 개 있어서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 되겠다. 그럼 이렇게 만들면 되겠지, 어떻게? 따라서 이엔 파이 더하기 육분의 오 파이. 따라서 n은 무슨 수? 정수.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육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자, 여기 할 때 좀 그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개념들을 정리를 좀 해보면서 가면 좋을 것 같아. 자, 부채꼴이 요렇게 있고, 그치? 우리가 반지름을 R이라고 하는 어떤 길이로 잡을 거고, 여기는 세타 라디안이라고 하는 중심각을 잡을 거야. 그때 여기 호의 길이가 L이라고 놓으면은 우리 호의 길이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그랬어? R 세타. 어, 그랬더니 원의 넓이는 이분의 일 R제곱 세타, 그치? 그러니까 이분의 일 R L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그치? 자, 그럼 그걸 가지고서 문제에서 나와 있는 걸 정리를 한번 하고 구해볼까? 자, 반지름의 길이 R이 사이고 호의 길이 L이 이 파이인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 세타와 넓이 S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야? L이라고 하는 길이는 R 곱하기 세타니까 나머지 다 넣어주면 여기 세타 값 구할 수 있잖아. 그럼 대입해봐봐. 어떻게 되는 거야? 이 파이는 사 세타. 그럼 양변에 사로 나눠주니까 세타는 얼마야? 사분의 이 파이잖아. 즉 이분의 파이라고 세타가 나오겠지. 따라서 세타는 뭐다? 이분의 파이 라디안. 그치? 단위가 라디안이 생략된 거야. 자, 그럼 이제 넓이 S를 구하라고 하는데 넓이 S를 구하는 거는 우리가 이미 반지름이랑 호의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요거 이용해서 구하면 되잖아. 이분의 일 R L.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분의 일, R은 사, L은 이 파이. 그리고 어떻게 돼? 약분이 이렇게 되니까 그냥 사 파이가 되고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네. 그래서 넓이 S는 사 파이 하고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겠다. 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최대 최소 조금 응용된 문제가 등장을 한 거지, 그치? 자, 둘레의 길이가 팔인 부채꼴의 최대 넓이와 최대 넓이와 그때의 중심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우리가 둘레의 길이가 팔인 부채꼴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부채꼴을 하나 그렸어. 그럼 부채꼴의 둘레는 일단 여기 반지름 R, 여기도 반지름 R, 그리고 요 호의 길이 L로 둘러싸인 게 부채꼴이잖아. 그치? 그럼 이 둘레의 길이가 팔이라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 R 더하기 R 더하기 L, 이게 팔이란 얘기겠지, 그치? 됐어? 음. 자, 그러면 어, 우리가 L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R 곱하기 세타, 즉 중심각의 크기가 세타 라디안일 때 R 세타라고 표현할 수 있잖아. 그러면은 여기를 R 더하기 R 더하기 R 세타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 그치? 근데 일단은 어, 이렇게 두고 그냥 더해서 이 알 더하기 L은 팔이다까지만 놓고 나서 나중에 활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어쨌든 지금 뭐가 최대 일 대의 중심각을 구하라고 하는 거냐면은 부채꼴의 넓이. 자, 그러면 넓이를 구해보면 되는데 넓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는 거야? S.
얘는 이분의 일 R, L로 구할 수 있지. 그럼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려면 어쨌든 그 어떤 R에 대한 한 문자에 대한 식으로 나오든 뭐 얘가 좀 정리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요 식을 보니까 요 이알을 이항을 시키면 L이 이알에 대한 식으로 표현이 될 거 아니야. L이 뭐가 되냐면은 팔 마이너스 이알이란 말이야. 그럼 요 L 자리에 이 식을 다시 넣어주면은 얘는 무슨 식이 되냐면은 그 R이라고 하는 문자에 대한 몇 차식이 되는 거야? 이 차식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최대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어 없어? 있겠지, 그치? 자, 그래서 최대 또는 최소를 구할 수 있으니까 이분의 R을 놓고 팔 마이너스 이알을 놓은 채로 전개를 한번 해볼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곱하니까 이분의 일 팔 곱해서 사 R이 되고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다, 그치? R 제곱 이렇게 되네. 아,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R 제곱 플러스 사 알이니까 이게 위로 볼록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니까 얘는 최대값이 존재하겠네, 그치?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완전 제곱식으로 해서 요 값 구해줘야 되겠지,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로 묶으면 R 제곱 마이너스 사 알이니까 상수항은 사가 필요하고 마이너스 사는 나가서 사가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즉 얼마라는 거야? 반지름 R이 이일 때 넓이는 최대값 얼마를 갖는다는 거야? 사를 갖는다는 얘기지, 그치? 됐어? 그럼 부채꼴의 넓이가, 부채꼴의 최대 넓이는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사라고 놓는 거고, 그때의 중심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하면 어떻게 구해야 되는 거야? 자, 이때는 정리가 필요하지. 자, R이 이야. 그러면 다시 여기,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 R이 이면은 L이 얼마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팔 마이너스 이, 이, 사니까 사네. L이 사. 아, 그러면 세타는 어떻게 되는지 우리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왜냐면 얘가 R 세타잖아. 근데 이제 R이 이지. 그러면 R 대신에 이를 대입해 볼게. 여기다가 이 세타 이렇게 되잖아. 그럼 따라서 세타가 얼마라는 거야? 이로 나눠준 거니까 그냥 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 그냥 할 때 우리가 알고 있는 건 L이라고 하는 게 R 세타잖아. 아, 그럼 세타 어떻게 구해? L을 R로 나눠. 이렇게 구해도 괜찮겠지, 그치? 자, 그래서 최대 넓이가 사일 때 그때의 중심각의 크기는 얼마다? 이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